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리입니다. 네, 제가 2월에 내 취향 이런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여러분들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 달에도 찍고 매달 찍어보려고요. 이제 3월도 다 갔어요 여러분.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썸네일에 <laughs> 있었던 이 곰돌이는 뭔가 하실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하는 장치? <laughs> 3월에 화이트데이 날 남자친구가 사탕이랑 이렇게 사준 인형이에요. 그래서 귀여워서 같이 찍으려고 하는데 혼자 잘 못 서 있어가지고 이 리모컨 <laughs> 여기다 이렇게 받쳐놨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3월에 인상 깊었던 것들, 재밌게 했던 것들 그런 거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3월에는 빼놓을 수 없는 이제 TV 프로그램, 요즘에는 뭘 보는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지난달에 빼먹었더라고요. 예능 좋아하는 거. 그래서 효리네 민박도 재밌게 보고요. 그리고 짠내 투어를 되게 재밌게 봐요. 너무 웃겨요. 그 멤버들 간에 뭐 박명수 씨, 박나래 씨, 뭐 그 케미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즘에 또 즐겨보는 예능 하나 더 있는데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건데 연예인들 나와서 그것도 관찰 예능인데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특히 이영자 씨가 막 저도 먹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막 먹는 그런 게 많이 나오니까 재밌어요. 그 만약에 내가 이영자 씨 매니저 분이었다면 진짜 기깔나게 맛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건데 진짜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거기서 나오는 거 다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드라마는 제가 미스티를 제일 재밌게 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원래. 근데 이제 마지막 회를 봤는데 아, 진짜 너무 막 좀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요, 결말이. <laughs> 고혜란이라는 인물이 행복하고 사랑도 하고 그러면서 사회적으로 끝까지 성공하는 모습도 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아쉬웠어요, 결말이. 그리고 요즘 재밌게 보는 드라마가 있는데 뭐냐면 바로 작은 신의 아이들이라는 드라마예요. 그게 OCN에서 하는 건데 강지환 씨랑 김옥빈 씨가 주연이에요. 근데 그게 OCN에서 하는 드라마다 보니까 소름이 쩍쩍 끼칠 정도로 무서운 장면들이 막 나오거든요. 그 너무 무서운데 좀 내용이 흥미진진해서 재밌게 보게 되더라고요. 예전에 저 OCN에서 이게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아름다운 나의 신부라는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그게 진짜 저는 너무 재밌게 봤어요. 거기서 김무열 씨가 주인공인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김무열 씨를 좀 좋아하게 됐어요. 나쁜 녀석들이었나? one은 좀 재밌게 봤었는데 2가 최근에 나왔었잖아요. 그것도 김무열 씨가 나와서 보기 시작했는데 조금 재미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보다가 말았어요.
그리고 이번 달에 재밌게 본 영화가 있었어요. 바로 플로리다 프로젝트라는 영화인데요. 약간 홍보를 좀 되게 색감이 좋고 귀여운 아기들이 나오는 좀 그런 식으로 홍보를 했는데 막상 보니까 되게 미국의 어두운 현실 그런 거를 굉장히 잘 현실적으로 담아낸 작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영화 자체가 색감도 너무 예쁘고 또 거기 나오는 주인공 아기가 있어요. 문이라는 역할인데 진짜 너무 귀엽고 연기도 너무 잘하고 진짜 재밌었어요. 배우들 연기가 다 좋고 영화 전체가 되게 잘 만들었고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운이 되게 오래 갔었어요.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 달에 즐겨 먹었던 게 뭐냐면은 하이볼인데요. 일식 파는데 그런데 가면은 하이볼을 파는데 거의 한 컵에 한 9,000원? 이 정도로 팔아요. 그래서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쉽게 먹기가 조금 <laughs> 아까운데 이거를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스키 조그만 거 또 팔거든요. 플라스틱 통에. 그런 거 하나에 7,000원 이 정도 해요. 그 위스키 사고 토닉워터 몇 개 사고 레몬도 아주 슬라이스 조그만 것만 넣어도 레몬 향이 너무 잘 나더라고요. 그 레몬도 많이 살 필요가 없고 저 처음에 많이 샀다가 라임도 샀다가 버렸거든요. 그 레몬 딱 하나 정도면 아주 풍족하게 먹고요. 그런 식으로 해먹으면은 진짜 간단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게 하이볼이 좀 좋은 게 맛도 일단 너무 맛있어요. 그 향긋한 레몬 향이랑 또 토닉워터를 넣으니까 달달하기도 하고 과일 술처럼 맛있는데 근데 또 그게 위스키가 들어가다 보니까 술이 좀 취해요. 그러니까 술다운 술이에요. 저는 맥주 같은 거는 잘 안 취해서 좀 술 같지가 않은데 그 하이볼은 맛도 있는데다가 이제 술 기운도 올라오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한 음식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 여러분도 <laughs> 술 좋아하시면 한번 집에서 <laughs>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또 최근에 <laughs> 시작한 게임이 있어요. 제가 게임을 잘 안 하는데 뭐냐면요. Just Dance Now라는 게임이에요. 뭐 하는 거냐면 이거 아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컴퓨터나 TV랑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TV에 그러면은 막 춤추고 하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음악을 제가 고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따라 하는 건데 너무 신기해요. 오른손에 핸드폰을 잡고 그 TV에서 나오는 대로 춤 따라 하잖아요. 그럼 이게 인식을 해가지고 점수를 막 매겨요. 그래서 막 4명씩 막 순위도 매기고 막 그러는데 되게 재밌고 제가 맨날 집에 있으니까 운동량도 되게 없는데 이걸 한 3곡, 4곡 정도 추면은 뭐지? 땀이 나면서 <laughs> 운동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하루에 한 곡, 두 곡 정도는 무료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좀 많이 일부러 운동 겸이라도 하려고 한 달권을 끊었거든요. 한 달에 이게 5,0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운동 다니려면 몇만 원인데 그래도 5,000원이면 저는 할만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재밌게 하고 있어요. 요게 근데 한국 음악은 없고요. 다 이제 팝들이 있어요.
근데 신나는 음악 많아가지고 재밌더라고요. 네, 3월은 뭔가 휙 지나간 것 같아가지고 오늘 별로 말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져서 너무 좋은데 걱정거리가 하나 있죠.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 걱정되더라고요. 미세먼지가 그렇게 무서운지 몰랐는데 미세먼지가 요즘에는 엄청나게 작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들어가면은 치매나 암 같은 걸 유발할 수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대책이 없으니까 마스크도 일반 마스크로는 그거를 막지 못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KF 표시가 있는 그 미세먼지용 마스크를 사서 착용을 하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매일 집에만 있어가지고 아직 마스크를 구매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도 야외 활동이 많아지거나 하면은 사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미세먼지 조심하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